우리 친구들, 이 시간에는 선생님과 젤리빈 십자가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 젤리빈 색깔의 의미를 살펴보고 우리가 십자가 만들기를 완성해 볼 건데요. 친구들 미리 우리 다 받았지요? 젤리빈 십자가 도안이 있어요. 코팅되어져 있는. 또 안에 있는 젤리빈 색깔이랑 똑같은 젤리빈 그림이 있어요. 엄마하고 이 그림을 하나씩 하나씩 모두 오려주세요. 자, 그리고 풀을 준비해야 해요. 또 우리 친구들 받았던 젤리빈이 있어요. 많이 먹고 싶었을 텐데 우리 친구들 꼭 잘 참고 있었지요? 오늘 젤리빈 십자가 다 완성하면 우리 친구들 먹을 수 있어요. 자, 그럼 선생님과 함께 젤리빈 색깔의 의미를 먼저 살펴볼 거예요. 가장 먼저 우리 친구들 십자가 위에 어떤 색깔이 있나요? 검은색. 검은색 젤리빈 그림을 같은 자리에 올려보세요. 그 아래에는 보라색. 우리 친구 찾아주세요. 같은 색깔 젤리빈 찾아주세요. 또 그 아래는 어떤 색깔이에요? 빨간색. 빨간색 젤리빈 그림 그리고 우리 젤리빈도 찾아주세요. 자, 그 아래는 또 어떤 색깔이에요? 노란색. 맞아요. 노란색도 찾아주세요. 그 아래에는 초록색. 초록색도 찾아주세요. 바로 아래는 흰색. 흰색 젤리빈도 찾아주세요. 마지막으로 분홍색. 분홍색 젤리빈도 찾아보세요. 우리 같이 그림 짝꿍 찾아서 잘 올려주었나요? 좋아요. 우리 아직 못한 친구는 천천히 따라와서 해도 돼요. 자, 그럼 이제부터 선생님과 이 색깔을 알아볼 건데요. 젤리빈 색깔은 무엇을 의미하는지 우리 한번 같이 알아보고 또 우리 친구들이 그것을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가장 먼저 검정색.
검정색 젤리빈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바로 우리가 지은 죄를 의미해요. 죄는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듣지 않고 내가 하나님 자리가 앉아서 내가 하나님 될 거야. 내 마음대로 할 거야. 이렇게 하는 것이 바로 죄예요. 우리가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하나님 말씀을 안 들었어요. 그때부터 우리 안에는 죄가 시작됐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누구를 보내셨어요? 맞아요. 바로 예수님을 보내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 가운데 오셨어요. 자, 우리 친구들, 검정색 젤리빈 바로 아래는 무슨 색깔이 있지요? 보라색. 맞아요. 보라색 젤리빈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 풀로 젤리빈 똑같은 색깔 붙여보세요. 보라색 젤리빈은 예수님이 머리에 쓰신 가시 면류관을 의미해요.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가시면류관을 쓰셨어요. 또 바로 아래에는 무슨 색깔이지요? 빨간색. 빨간색 젤리빈을 붙여주세요. 빨간색 젤리빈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의 피를 의미해요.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어요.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께서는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우리 아래에 있는 노란색 젤리빈을 붙여주세요. 노란색 젤리빈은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의 부활의 아침을 의미해요. 예수님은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고 했지요. 우리 초록색 젤리빈을 붙여주세요. 초록색 젤리빈은 예수님의 부활을 의미해요.
우리 친구들 초록색 젤리빈을 보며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 예수님이 죽음을 이기신 것, 이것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바로 아래는 무슨 색깔이에요? 맞아요. 하얀색, 흰색 젤리빈을 붙여주세요. 흰색 젤리빈은 바로 예수님의 은혜를 의미해요. 은혜는 우리가 받을 자격이 없지만 그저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큰 사랑을 이야기해요. 우리는 자격이 없는 사람들이었어요. 하나님을 멀리 했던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대신 보내셔서 우리의 죄를 감당하게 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게 하셨어요. 그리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셨어요. 이것이 바로 은혜예요. 마지막 분홍색 젤리빈을 붙여주세요. 분홍색 젤리빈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의미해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시고 하나님 곁으로 가셨어요. 하늘나라로 올라가셨지요? 그럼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지 않는 걸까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실 수 있는 성령님을 보내주셨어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은 어디에 계실까요? 바로바로 우리 친구들의 마음에, 우리 친구들 옆에, 우리 친구들과 언제나 함께 계신답니다. 친구들이 잠을 잘 때도, 밥을 먹을 때도, 놀이를 하고 있을 때도, 슬퍼서 울고 있을 때도 언제나 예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과 함께하고 계세요. 우리 친구들, 이제 젤리빈을 모두 완성했지요. 이 젤리빈 십자가를 친구들이 가장 잘 볼 수 있는 냉장고나 창문이나 거울이나 식탁 위에나 이런 곳에다가 엄마하고 같이 꼭 붙여놓으세요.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한 번, 잠자기 전에 한 번 젤리빈 십자가를 보면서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예수님의 그 큰 은혜에 감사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큰 은혜에 감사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친구들 매일매일 젤리빈 십자가를 보며 우리 예수님을 기억하기, 예수님께 감사하는 기도하기 약속할 수 있지요? 선생님과 함께 약속해요. 약속! 자, 그럼 우리 매일매일 예수님을 기억하고 예수님께 감사 기도하고 한 주 잘 보내고요. 우리 주일에 또 만나요. 안녕.